안녕하세요, 달료입니다. 오늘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올려볼 건데요. 잘 계셨죠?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하니까 무소식이 좋은 소식이겠죠. 자, 오늘은 낚시 말고 굉장히 좋은 나물인가요? 나물이라고 표현해야 되나? 하여튼 그 귀한 나물을 채취하러 갈 건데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궁금해가지고 지금 이동을 좀 해볼 건데 이게 되게 비싸. 건강에도 좋고 항암작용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 고가의 나물을 저희가 채취하러 갈 건데 일단 고속도로로 타고 가고 있습니다. 이따가 잠시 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자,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산 맑고 물 좋고 공기 좋고 한마디로 개오지죠, 개오지. 여기 누가 묻어도 못 찾아. <laughs> 너무 오지라. 야, 여기에 누가 살까? 진짜 저는 이런 데서 묻히고 싶진 않습니다. 일단은 고가의 그 약초? 약초 산나물 요거 한번 찾아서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고가인데 조금 이르기도 한 것 같은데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건지 되게 궁금하시죠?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출발! 자, 아직까지는 뱀이 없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이 장화를 좀 신고 가야 돼요. 왜냐면 이 장화를 안 신으면 잡풀들이나 이런 나뭇가지들이 발을 찌르기 때문에 예, 안전하게 장비를 착용하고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. 근데 요즘 이렇게 이거 개두릅 나무인데? <laughs> 아직 이파리는 안 났네요. 개두릅 나무인데. 자, 이게 1kg에 35,000원짜리 제가 알바 온 거거든요. 요거 팔아가지고 예, 용돈 쓰려고. 요게 독할 땅두릅. 자, 작은 거는 캐지 않고 막 이제 올라올라고. 근데 요때가 제일 맛있는 거래요. 요때가. 요때가 제일 맛있는 거라. 아, 이 정도면 키로가 너무 안 나오는데? 키로가 너무 안 나올 것 같은데? 한번 계속 채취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만큼 채취했는데요. 이게 독할 땅두릅이라는 건데 아직은 조금 이른가 봐요. 많이 안 올라왔어. 이게 좀 있으면 한 다음 주 정도면 엄청 올라오겠는데요? 날이 조금 이쪽은 추운 지역이라 좀 아쉽네요. 많이 먼 데까지 왔는데 그래도 좀 괜찮은 것들만 지금 채취는 하는데 너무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. 일단 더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땅두릅입니다. 잘 나왔죠? 이게 잘 안 다치게 밑에를 싹 해서 싹. 예. 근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잘 웃자란 것도 있는데 딱 지금 먹기는 좋은데, 야, 이래가지고 1kg 만들기 <laughs> 꽤 힘드네요. 야, 돈 버는 게 쉽지가 않아.
예, 쉽지가 않아요. 쉽지가 않아. 돈 버는 게. 예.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. 돈 버는 건. 어쨌거나 뭐 힐링 코스로 와가지고 이런 것도 좀 보고. 저기 보시죠. 여기 또 나와 있죠. 아, 여기 득템이네. 두 개. 자, 이렇게. 예, 이게 독활이고요. 이게 뿌리가 나오는 저기가, 예, 이게 땅두릅. 땅두릅. 이거 전이나 이런 거 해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. 뭐 한 놈 죽어도 모르죠. 세 놈이 먹으면 한 놈 죽은 건 알겠네. <laughs> 자, 여기 굉장히 많은데 아직까지는 추워요. 이렇게 새싹이 조금 어린 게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. 다음 주면 아주 기가 막히게 올라오겠네. 아주 주렁주렁. 그때 다시 한번 또 와야 되나? 시간 많지 않은데. 예, 땅두릅이 올라오긴 했어요. 이렇게. 야, 이 정도 사이즈면 뭐 기가 막힌데. 이게 원순. 엽순보다는 원순이 영양가치가 엄청 많아요. 제일 먼저 올라오는 게 영양가치가 제일 많고, 그 다음에 뭐 장가지로 이렇게 땅뿌리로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은 그냥 그래요. <laughs> 진짜 비싼 거는 그래서 땅두릅이든 참두릅이든 뭐 개두릅이든 제일 먼저 딴 거, 이런 것들이 영양가치가 제일 좋으니까, 뭐 시장 가면 막 이따만한 뭐 저기 참두릅 있잖아요. 나무두릅. 그거 엄청 크잖아요. 그거 영양가치도 없는 거야. 그냥 가시는 오지게 많고. <laughs> 그런 것들은 사실상 값어치가 없어요. 영양가치도 없고. 그러니까 싸게 팔지. 어떤 분들은 그래요. 아우, 뭔 두릅이 3만원, 35,000원 하냐고. 그거는 자연산이니까 그렇게 받는 거예요. 자연산이 아닌 것들은 재배는 뭐 엄청 싸지. 뭐 널렸지 널려. 예. 재배 같은 경우는 뭐 박스떼기로 <laughs> 박스떼기로 그런 것들은 사 드시면, 예, 그냥 반찬용으로는 좋아요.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이런 자연산을 드시는 게 바람직해요. 밑둥까지 삶으면 자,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볼까요? 자, 약간 죽순 같은 느낌이죠? 네. 죽순 같은 느낌. 죽순 같은 느낌. 요거 뿌리를 살짝만 날리고서 이게 요렇게 느낌. 요게 요때가 제일 맛있는 거예요. 좀 더 크면 억세지고 영양분이 2% 가기 때문에. 네. 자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조황은 채취는 이 정도 한 것 같아요. 키로는 한 7kg? 5km에서 7km. 아, 많이 힘드네요. 경치는 좋은데. 자, 이제 이거 가지고 맛있는 것도 한번 해 먹어야 되고, 이거 팔지는 못할 것 같고 좀 맛있게 음식을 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야호!
자, 오랜만에 우리 삼돌이, 삼손이, 3월이, 4월이. 안녕, 안녕, 안녕. 이놈의 새끼 잡혔네. 저번에 한번 너 탈출했잖아. 안녕, 에쿠. 이야, 사월이. 아, 사월이. 형은 맛있는 게 없어. 그러니까 맛있는 거 달라 하지 마. 입맛 다시지 마. 시끄러. <laughs> 시끄럽다고, 시기야. <laughs> 입맛 다시지 마. 나 맛있는 게 없어. 잘 있었어? 응, 시기. 와봐, 와봐. 가만히 좀 있어 봐라, 시기야. 앉아. 가만히 있어. 야, 잘 있었어? 새끼야. 응. 어이구, 많이 컸어. 착해요. 얘네들은 착해. 예, 둘이 붙여놓고 저번에 한번 싸워가지고. 예, 새끼야. 응. 예, 진돗개, 진돗개. 진돗개 풍산개 잡종. <laughs> 잡종. 예, 그러면 안 되지. 병견. <laughs> 자, 여기 형님네 왔는데, 이렇게 지금 수액을 뽑고 있어요. 수액. 수액. 많이 찼네. 오우, 많이 찼네, 수액. 이게 층층나무 같아요. 층층나무 수액. 이걸 뽑아가지고 세트로, 다래제, 층층, 그 다음에 하나는 뭔지 모르겠어요. 제가 그것까지 잘 너무 모르겠고, 이렇게 세 가지 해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해요. 그래가지고 인터넷 판매도 하고 하는데, 저도 가끔 마시긴 하는데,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그분하고 연락을, 아는 형님하고 연락을 해드릴게요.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잠깐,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좋지 않았다면 사과를 드립니다.